순서대로 맞추시면 돼요.
나부터 할게.
오케이.
첫 번째 문제.
아, 이거 쉽다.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.
다음 문제.
트랄랄레로 트랄랄라.
야, 이것도 너무 쉽다. 좀 어려운 거 없나? 좀 어려운 거?
이번엔 못 맞추실걸요?
카푸치노 아사시노.
뭐야?
다음 문제.
침판지니 바나니니 와와와우.
와와와.
다음 문제.
오딘딘딘 둔마 딘딘딘 둔.
다음.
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사후르.
사후르.
다음.
에스프레 무슨 신호?
카푸치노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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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에스프레소 시뇨나.
다음.
뭐야? 이 새끼 몰라요.
몰라?
이 새끼 몰라요.
아, 드릭드락 빠라뿜.
맞아요? 아, 맞네. 저 내려가야 되죠.
내려와 이 자식아.
<laughs>
다음 문제.
달파티 베로.
알아?
알지. 다음 다음.
다음.
아, 쉽다.
오, 팟하스파.
팟 하스팟.
다음 문제.
이런 게 있었어?
정답.
뭔데?
그라이푸스 메두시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마지막 문제예요.
<laughs> 내가 할까 너가 할까?
아, 형부터 해봐.
트리파 트로파 트랄라라 리리리리라 둥둥 사우르 보레카 둥둥 트랄라레로 트리파 트리파 크로코디나.
오호호호.
어떤데?
오호호. 저 내려가요?
<laughs> 너 해봐.
드리피트로파 드라라 릴릴릴라 둥둥 사후르 보내까 둥둥 드라레로 드리피트로파 크로코디나.
좀 친해?